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 교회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주민 potluck 파티를 위해 어, 그때 드릴 손님들께 드릴 선물을 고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어, 날씨에 맞게 아무래도 이제 <laughs> 겨울이니까 어, 골디 양말을 선물해 드리고 싶어서 지금 지그재그에서 골디 양말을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봤을 때 좀 두꺼워 보이고 따뜻해 보이는 것들로 최대한 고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근데 너무 이뻐. 나도 사고 싶다. 응.
파티를 위해서 선물 준비를 담당하고 있는 김수환입니다. 현재 여성 선물 품목은 재현이에게서 받아서 결정되었고, 남성분들 선물은 양, 양말만 결정되면 되는 상황이에요. 에, 그래서 지금 아까부터 찾고 있는 중인데 잘 나오지가 않네요. 네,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어, 동영상을 만들려고 지금 조금 늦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아, 오늘 어떻게 할지 좀 구상하고 있는데 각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 영상을 찍어서 지금 좀 보내주고 계시고 있거든요. 될지 어떻게 어, 만들어야 될지 좀 고민이 되네요. 어, 지금 들어온 영상으로는 뭐 바로 작업은 힘들 것 같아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데코를 맡은
최현진.
김신혜입니다.
여기 데코를 좀 보러 왔는데요. 여기는 저희가 찾고 있던 게 없어서 다른 데를 한번 또 가보려고 합니다. 다이소에 왔는데 여기도 저희가 찾는 데코 용품이 없습니다. 다른 데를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스닷에 왔는데요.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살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온라인으로 열심히 주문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어떻게든 되겠지!
네, 저희 지금 대왕풍선 불고 있고요. 지금 양지 집사님이랑 같이 불고 있습니다. 아까 본 게 지금.